나의 이 순간이 인류 과학 발전의 미래이기를.
의료진단, 생물학적 진단에 주로 쓰이는 바이오 센서. 세계 바이오 센서 시장은 2011년보다 10% 이상 성장하면서 많은 업체들이 기술 개발에 전념하고 있다. 이 바이오 센서 시장의 중요한 핵심 기술로 떠오른 것이 있다. 바로 전도성 나노복합체. 하지만 현존하는 대부분의 전도성 나노복합체는 구조상 액체에 쉽게 이온화되어 더 이상 나노복합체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한다. 또한 제조 단계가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며 수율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다. 이러한 단점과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운 물성을 가진 전도성 나노복합체를 개발하는 데 성공한 한국원자력연구원 첨단방사선연구소의 박혜준 박사팀. 이곳에서 만든 전도성 나노복합체는 구조상 안정성과 전도성이 높고 공정 절차가 빠르고 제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이점이 있다.
저희가 개발한 전도성 나노복합체는 나노금속 주변에 silicate와 전도성 폴리머가 둘러싸져 있는 형태의 나노복합체입니다. 이 나노복합체는 semiconductivity를 가지고 있으며 매우 안정적인 나노복합체입니다.
전도성 나노복합체는 금속 전구체 화학물과 전도성 모노머 그리고 무기물질을 혼합하여 만들어진다. 여기에 활용되는 금속 전구체 화합물에는 은, 금, 구리, 니켈 등 금속염과 질산은, 황산은, 염화구리 등이 있다. 전도성을 띤 모노머에는 아닐린, 티오펜, 피롤, 인돌, 아세틸렌 등과 이들의 유도체를 포함하고 무기질염에는 소듐, 실리케이트 등의 실리콘 함유 금속염이 포함된다. 이 과정에서 주목할 것은 첨단 방사선 연구소의 아이디어와 기술력, 바로 방사선을 활용한다는 점이다.
저희들이 사용한 방법은 방사선 조사에 의한 제조 방법으로서 이 방법을 사용할 경우에는 상온 상압에서 특별한 환원제가 없이 수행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매우 친환경적인 방법입니다. 또한 이 방법을 사용할 경우에는 수율이 매우 높기 때문에 매우 경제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개발된 전도성 나노복합체는 폴리비닐피롤리돈을 사용하지 않고도 상온에서 나노복합체를 제조할 수 있다.
따라서 공정 절차가 빠르고 안전하며 대량 생산은 물론 제조 비용까지 절감할 수 있는 것이다.
네, 믹스처 물질을 최종 방사선 조사를 해서 얻어진 전도성 나노 복합체입니다. 이거를 원심 분리를 해서 가라앉는 펠렛 부분을 열 건조해서 보면 이와 같이 덩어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최종 분쇄해서 다음과 같은 미세한 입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.
첨단 방사선 연구소에서 개발한 전도성 나노복합체는 바이오센서로 응용이 가능하다. 최근 주목받는 바이오센서의 분야는 혈당, 임신 호르몬 등 생체 물질을 분석하는 의료 분야와 환경오염물질을 신속하게 검출해야 하는 환경 분야, 화학공장, 정유공장 등 각 공정에서 나오는 특정 화학물질 분석, 식품에 포함된 잔류농약, 병원균 등을 검출하는 식품 분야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다.
저희 나노복합체는 가변적으로 전도성 및 사이즈를 조절할 수가 있고, 또한 용도에 따라서 그 모양을 여러 가지를 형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향후 태양전지, 전자파 차폐 소재, 생명공학 쪽에서는 약물 나노 전달체로서 사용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방사선을 활용해 제조 공정을 획기적으로 바꾼 전도성 나노복합체. 그 아이디어와 기술력이 첨단 바이오센서 시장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이다.